하나 기절. 붙었다. 붙는다.
아, 뭐, 확인, 확인, 확인.
킬 끝. 여기 내렸다, 여기. 하나 기절.
나이스. 아, 얘 집에서 안 나온다. 아, 씨.
두 명 여기.
필요하면 얘기하세요. 그거 갈게요.
네. 지금 저도 대치 중이라서 지금.
여긴 일 대일로 대치 중이라.
하나 개피.
빨리 나와라. 여기는 클리어요.
오케이. 이쪽 라인에 지금 두 명 붙었거든요. 여기 한 명이랑 뒤로 오시면 보여요.
네.
하나 기절. 붙었다. 붙는다.
아, 뭐, 확인, 확인, 확인.
킬 끝.
나이스.
브라보 쪽에 한 명도 안 내렸나요?
풀이에요, 풀이. 브라보 쪽에.
어, 그럼 오른, 이쪽은 거의 안 오겠구나. 아, 저기 뛴다. 여기 이 방향. 이백 방향. 좀 멀리 뛰어요. 따로따로. 뒤에 있는 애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보여요, 여기? 하나 붙었다, 옆에. 바로 앞에 나무. 보여요? 우리 쪽으로 오는데?
아직 확인 안 돼요.
요 앞에 여기. 쏠까요? 쏠게요. 기절. 하나 뒤에. 도로가 쪽. 건너 안, 아직 안 건너온 것 같은데? 건너왔나? 저 뒷각 좀 볼게요.
네. 아, 저기 나무 있네. 여기 돌.
아, 올라왔어요? 아, 확인, 확인. 여기 나무 뒤.
아, 뒤에 또 있는다.
다른 애들?
뒤에 다른 애 또 있어요.
오케이. 쟤네 그럼 양각이잖아요.
예, 저 양각일 것 같은데?
일단 뒷라인 없거든요. 지금 우리 뒷라인.
예, 딜라인은 풀이고.
아직도 그 나무에 있어요?
저, 확인 안 돼요, 지금 현재.
자기장 와요.
멀리 날라온다, 멀리서.
오케이.
<clears throat>
네, 킬 들어왔어요. 기절하네.
네.
집 쪽인 것 같은데?
네, 뒤에요, 뒤, 뒤.
예. 얘네 자기장 걸치는구나. 자기장 가야 된다. 이쪽이 나을라나?
음, 위로 가야 되나, 이거?
네, 위로 잡힐 것 같은데 느낌이? 이 언덕까지는 가야지 위로 잡혀도 그나마 할만한데.
아니면 이쪽으로 도시든가요, 아예.
어디요?
오른쪽으로.
아, 그것도 괜찮네요.
뒤. 예.
가죠 그럼. 뒤에! 우리 뒤에. 이 언덕.
도네요, 오른쪽으로.
네. 아, 헤, 폭 맞았다 씨.
아이고야. 살릴 수 있으려나? 잠시만요.
천천히 해요. 안 살려도 되니까. 끌 찍으려고 그러네.
찾았다.
이쪽 라인 안 보이거든요 지금. 얘네 내려, 내려간 것 같진 않은데.
저 화면 봐서 피 채우고 있을 거예요, 이제.
바로 앞에 있어요. 여기 돌, 돌 앞에.
위로 빠졌어요, 뒤로.
오케이. 뒤로 좀 뺄게요.
빼세요, 빼세요. 피 감으세요. 보인다.
감는 중.
여기. 기절.
집 쪽에 있어요? 아니다.
이 나무. 여기, 아, 이 돌.
오케이 오케이. 제가 좀 이따 위로 붙일게요.
아, 한 명 위에 있다, 한 명 위에 있다.
위에. 개피? 나무? 여기 돌 쪽.
자기장, 네, 자기장.
네. 킬! 끝.
나이스.
와, 이 끝라인으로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?
돌죠? 뒤로 크게 돌아야죠, 뭐.
오케이.
앞에 사람.
어디요? 집?
와, 씨발.
아, 확인.
이백삼십오 딜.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, 님이?
네.
이십 초, 이십 초.
아, 잡았어야 되는데.
나 무조건 죽었다.
못 죽여, 못 살려요. 너무 늦었어.
아이고, 씨. 폭이 날아갔냐?
대가리, 대가리 납니다. 대가리 납니다.
죄송, 죄송. 킬이 돼버리네. 아, 폭, 그건 줄 연막인 줄 알고 잘못 들었어. 죄송.
에휴, 괜찮습니다. 어제 못 살렸어. 아, 뚝배기가 깨진 거니까 한 방에 날아가 버렸네.
아, 집이 너무 유리한데.
이게 유리하죠. 여기 밑에 괜찮을 것 같은데? 엎드려면. 턱걸이. 예.
아, 여덟 명. 언덕 쪽에 있을 거고, 자기장이
나 죽이려면 솔로일 거야, 아마.
집, 무조건 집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, 이거? 씨.
네, 집 뒤 먹어야지, 뭐.
답이 없네.
이쪽.
먹을 판이고.
십 초.
오케이. 아, 저 창문각도 나오네, 착각이.
일단 가야 돼요. 뭐 방법이 없어. 위에 있네, 따개비. 까비, 까비.
자기 잡, 좋게 잡혔다.
옮겨요. 일 평, 일, 일 옮겨야 돼.
아, 기절이고 세 명.
이 대일. 유리한
왼쪽은 안 붙었을 것 같은데? 두 명. 뒤에 하나 있을 것 같고
일 평집 쪽. 네, 일 평집 쪽.
그 뒤에 하나 있겠다. 나오네.
연막 사이, 연막, 연막. S방향, 에 백오십, 거기 뒤에 있는 거. 집에 있는 줄 아나 보네. <coughs> 끌라인에 있어요, 끌라인.
아, 왼쪽 있네.
까비, 까비, 까비.
아깝다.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